하나, 둘, 셋. 됐다! 됐다! 오! 나이스. 깔끔하다. 몸이 가벼, 가벼워서 잘 되네. <laughs> 제가 좀 무거워가지고.
다음 역은 불광, 불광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일반 중학교를 졸업한 나는 나의 적성과 진로를 찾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작업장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다.
야, 인사 잘 자른다.
하지만 작업장학교의 수업들은 내 예상과 많이 달랐다. 작업장학교의 수업은 내가 직업적으로 진로를 정해 자립하기 위한 것들이 아니었다. 그 중에서도 아프리카의 춤인 만딩고 댄스와 브라질 무술인 카포에라 수업은 너무 생소하기도 했고 운동을 싫어했던 나는 따라가기 너무 힘든 수업이었다. 이때의 나는 힘을 쓰거나 운동을 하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었다. 여가 시간에도 밖에 나가기보다는 집에 있기를 더 좋아했다. 그래서 체력은 점점 더 떨어졌고 운동과의 거리는 멀어졌다. 하지만 이 학교에 들어오게 되면서 몸을 써야 하는 여러 일과 마주해야 했다. 이때는 하지 않던 운동을 하려니 피곤함과 부담스러움에 수업에 잘 참여하지 못했고 몸 상태가 좋지 않아 학교 일과에도 어려움을 겪었다.
살짝 중요한 거는 내가 짚고 갈 때,
그로부터 이 년 뒤 파쿠르 수업이 새롭게 개설되었다.
그래서 만약에 너무 길다 그럼 포기하세요. 포기하시고 여기로 오세요. 안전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발목을 꺾는 부상이 나지 않도록 항상 보면서 실시간으로 판단하세요. 그렇게 해서 넘어서 빠져서 다시 오면 돼요. 이렇게 가서 한 바퀴 돌고 빠지면 돼요.
처음 해본 파쿠르 수업은 두려움의 연속이었다. 생소한 움직임, 장애물들과 마주해야 했고 부상의 공포를 느끼게 되었다.
뭐 하세요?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하고 하고 있어?
하지만 생전 처음 접해보는 파쿠르라는 운동에 흥미도 생겼고 동료들과 함께 운동을 하는 것에서 즐거움을 느끼기 시작했다.
연습하는 것도 찍어야지. 엔지컷에 넣으려면.
아, 연습하는 거 찍어? 다 찍어 그냥. 아, 빨리 하세요.
카메라 무빙 하기 힘들다, 자유야.
아니, 낮은 데서 이렇게 나오는. 아, 나도 해봐.
어, 잘하네.
괜찮은데? 아, 그래, 그 후드 지퍼 지퍼 안 닫고 하는 게 더 멋있다.
그래, 잘하는 이거 왼 오른쪽.
확실히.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게으르게 살던 내 몸은 잘 따라와 주지 않아서 고생했던 기억이 있다.
<laughs> 잠깐만.
흥미를 가진 운동이 신체의 열악함 때문에 가로막히고 싶진 않았고, 그래서 나는 처음으로 체력을 키우기 위해 운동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야, 니 괜찮냐?
안 괜찮아.
아.
아, 더 아파 이거.
아.
아.
그렇게 방학 중에 시작하게 된 운동은 복싱이었다. 이전에는 별 흥미가 없었지만 운동에 재미를 느끼고 의욕이 생긴 지금은 복싱도 즐겁게 배울 수 있었다. 이렇게 취미로 운동을 하게 되면서 생활의 활기와 원동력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다.
고 가세요. 하나, 둘, 셋. 아, 웃지 마. 왜, 왜 웃어 갑자기. 둘, 셋.
팁을 드리면 넘어갈 때 이 발 됐었잖아요.
일상에서 도전할 만한 일이나 도전 의욕이 전무했던 나에게 파쿠르에서 하는 여러 도전들은 장애물이나 어떠한 문제 상황에 대한 나의 시각을 변화시켜 주었다.
원래 요 발을 바깥쪽 발을 차잖아요. 그럼 오른발은 이렇게 접어놔서 이렇게 십자가를 만들어 놓으면 넘어 보면은 폈다가 접었다. 오!
파쿠르 수업에서 들었던 파쿠르의 철학 얘기도 인상 깊게 남았다. 만들어진 길, 편한 길을 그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발전을 불러온다는 이야기. 그 이야기는 지금껏 진로를 고민하며 편한 길이나 안전해 보이는 길, 남들이 가는 길을 가고 싶어하는 나에게 하는 이야기처럼 느껴졌다. 내가 원했던 더 편한 길, 보장되어 있는 길은 존재하지 않고 그런 것을 찾는 것에만 집착하게 된다면 나 자신의 길, 나에게 맞는 길을 찾는 것도 불가능할 것이다.
이젠 더 이상 타인의 방식과 길을 보며 그것을 그대로 따라가야 하는 것이 아닌지 초조해하지 않기로 했다. 다른 사람들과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도, 걸어가는 길이 달라도 나에겐 내가 얻는 것, 발전이 있을 것이다. 나는 나의 길을 찾아가며 나답게 살아보고자 한다.
너밖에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냥 해봐. 찍고 있어.
잘 나와? 아, 씨, 찍고 있다고?
잘 나와. 어.
아, 미친 새끼야 좀.
아, 괜찮아. 네가 나중에 삭제해.